십이 명
원상복구된 거 아니에요?
처음이지.
이름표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십오 등 누구야?
이십오? 올스타 참가자는
마스터 평가를 어쨌든 합쳐서 다 이렇게 그거 된 거구나.
아 무조건 제발 형. <laughs> 형 제발. 이렇게 데려가면 너무한 거 아닌가?
유강민 참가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김준민 참가자 선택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덤벼, 덤벼.
준민이 무서워? 아 준민이 무서워?
와, 여기도 레, 어벤져스야. 세다.
저기 서 있으면 뭔가
들어올 거야. 근데 봐봐. 근데 우리가 특이 제일 자신 있는데 특을 안 고를 이유는 없어. 왜냐면 우리가 우리 멋있잖아. 멋있는 거
멋있는 거야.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자, 그럼 이 곡의
올스타가 지금 고민하는 거 같지?
네. 올스타 여기도 고민하고 있어요.
네. 우리 근데 뭐, 뭐 하지? 어필을 하나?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고르는 거 아니야?
Let's go dance battle!
코끼리 코
아, 간다고? 신동이랑 도파민
최종 결정할 수 있는
뒤에 훅을
김준민 씨!
Let's go! Let's go! 자, 그러면 일단 메인 다 도전할 거야?
네. 메인 래퍼.
자, 랩 가봅시다.
갑시다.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둘 다 잘했는데 원곡 느낌.
메인 보컬부터.
메인 보컬부터 갑시다.
하고 싶다. Be the shining day bright.
I'm up above the
아, 쉽지 않다.
아, 저는 저도 저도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사실 지금 당장을 보고 정해야 되는 건데.
one이니까 도전하겠습니다.
저도 도전하겠습니다.
서 one, one의 도전.
다 있어. 서브 쓰리도 있고 투도 있어서.
어, 맞아, 다 있어.
보컬 쓰리.
인우야.
네?
근데 서브 보컬 쓰리가 지금 인우가.
인우야, 근데 너
전곡 중 같은
어, 근데 얘 될 것 같아. 어, 야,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재밌어. 이게 뭐야?
찍지 말고 올려, 여기를 이렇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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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맛있게 되었네요.
성공했네. 성공, 성공했어, 우리.
공격하러 오늘은 올스타 특공대입니다. 얘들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올스타인데 보여줘야지.
너 여기까지 와야 돼.
아, 제가요?
그리고 삐까 번쩍
오, 야, 야, 야. 오, 야, 야, 야.
삼. 이렇게.
야, 이나 너 앞으로 나와야 된대.
관중들은 따로 필요 없지 축제.
절대 따위 필요 없어 코피 풀 때. 특이한 건 특별해져.
미안합니다.
불투명함.
그러니까 불투명함은 분명하게 바꿔. 잘하시잖아요, 올스타. 집중을 못하겠는 느낌?
자,
기대된다 진짜.
와. 와.
여전히 넘쳤다.
거리 거리마다 거리저 거리는 거.
Clean up, clean up.
별, 별의 별의 별, 별의 별의 별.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이 번쩍, go 빛났어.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무서워.
아. 자, 일단 준민이 먼저. 아, 일 등 김준민. 이유가 너무
아.
팀의 존재 이유 같다.
어, 맞긴 해.
딱 맞는 옷을 입었고 완벽한 무대였다.
너무 감사했고 뭐 열심히 했다라는 걸 인정받은 느낌이었고. 안 들려 너.
라고.
어, 이거는 좀 센데?
랩 파트 제스처 그 마무리 좀 흘러가긴 한데 그거 좀만 같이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형 근데 여기가 낮잖아요.
응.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마이크
Clean up, clean up, get back. 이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
우리가 댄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dancing으로만 멋있음을 보여주려면
제스처나 이런 거 형들한테 물어보고 랩 톤이나
여러분 하던 대로 하세요.
아, 아.
나는 스토어.
네. You're amazing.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팀 해도 돼.
와, 준민이 형.
기적을 일으켰지. 거리거리마다 걸리적거리는 거. 한 번 지르는 청소 가성.
About the world, so I got been shining day and night, I it's so bright.
별의 별의 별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번쩍 빛깔 번쩍 빛이 번쩍 또 빛나는.
힙합 스텝 큼지막히 발끝 출난 게 특기 내 집처럼 드나들지 특지 띄엄띄엄 보는 Luxurious like I'm a necklace. Counting source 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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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한 너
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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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Every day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떨어지지 않고
빛날 광의 사람은 그게 바로 우리 속 We special We special We kiss the 기지팀은 이 그 자체로 이건 정말 무대 기회가 특별해져. Go! Feeling extra. 번쩍
그냥 높다 그냥.
번쩍 빛이 번쩍 또 빛나는 store.
저 안 틀렸죠? 어. 그렇죠.
래퍼 이입니다. 서브 래퍼 삼입니다. 두 팀 수고하셨습니다. 참가자들은
잘해가지고.
믿어, 우리를 믿어.
근데 우리가 더 우리가 더 잘했다고 난 믿어.
오케이. 이게 얼마나 이길래?
분명 이백 점 나올 것 같아.
와, 준민이 너무 잘한다. 야.
Feeling extra.
어, 지금까지 일 등.
이겼다.